일리오스 폐허로 떠납니다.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오, 사, 삼, 이, 일. 적의 깃발을 쟁취하십시오.
제가 여기 있어요. 항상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아 하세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메르시입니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아 하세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두 명 동시 처치.
상태가 안 좋아 보이나요? 반갑군요. 안녕하세요. 자, 의사 필요하신 분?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저 불 붙었어요.
불 붙었어요.
클리어. 저기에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 하세요.
두 명 동시 처치.
영웅은 죽지 않아요. 클리어.
세 명 동시, 네 명 동시 처치.
나에게 이런 면이 있었다니.
거점을 방어해요.
아 하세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어서 우리 깃발을
깃발을
영웅은 죽지
되찾아야 합니다. 적이 우리 깃발을
회수하십시오.
않아요.
떨어뜨렸습니다.
아 하세요.
반가워요. 거점을 방어해요.
반갑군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안녕하십니까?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미안하군요. 솜씨예요.
이건 계획이 없었는데.
적팀이 아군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거점을 방어해요.
점수 영 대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아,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우리 깃발을 빼앗겼습니다. 되찾으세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실망스럽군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거점.
거점을 방어해요.
점수 영 대 이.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두 명 동시 처치.
자, 의사 필요하신 분?
필요하신
친구들한텐 클리어.
저 불 붙었어요.
불 붙었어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클리어. 아 하세요. 아 하세요.
두 명 동시 처치.
멋진 솜씨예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두 명 동시 처치.
클리어. 반갑군요. 반가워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하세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반갑군요. 아 하세요. 미안하군요.
두 명 세 명 동시 처치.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저도 기적을 행할 순 없어요.
오늘 당직은
아군이 깃발을
왜 그러지 못하죠.
메르시입니다.
떨어뜨렸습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일부터 십으로 표현하자면 십 정도로 아픈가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아 하세요. 이런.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적팀 깃발 원위치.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 하세요.
적을 몰아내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클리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일어나세요.
거점을 방어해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잘했어요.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제가 여기 있어요.
점수 일 대 이.
아 하세요.
영웅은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메르시를 소환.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일부터 십으로 표현하자면 십 정도로 아픈가요? 방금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방금 건 아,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우리 깃발을 빼앗겼습니다. 되찾으세요.
실망스럽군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점수 일 대 삼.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제가 곁에 있어요.
안 됐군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 하세요. 클리어.
적팀 깃발 원위치.
아, 하세요.
해야만 하는 일이었어요.
클리어. 아, 하세요. 를 소환하셨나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메르시입니다. 예후가 반갑군요. 클리어. 안녕하십니까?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클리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반가워요.
클리어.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반갑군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아군이 두 명 동시, 세 명 동시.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남은 시간 육십 초.
저도 기적을 행할 순 없어요. 뭐, 늘 그러진 못하죠.
아, 메르시를
두 명 동시
방금 건
소환하셨나요?
처치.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 두 명 동시
미안하군요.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처치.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아, 하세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저 불 붙었어요.
점수 이 대 삼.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남은 시간 삼십 초.
우리 다시 싸워요.
아, 하세요.
잘했어요. 클리어. 아, 하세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저 불 붙었어요.
붙었어요.
클리어. 해야만 하는 적을 몰아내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소지합니다.
남은 시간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클리어. 제가 곁에 있어요.
추가 시간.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메르시를
방금 건
아군이
소환하셨나요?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손에 넣었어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클리어.
두 명 동시, 세 명 동시 처치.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요. 아, 하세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승자 결정전.
했어요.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오, 사, 삼, 이, 일.
숨을 깊이 들이쉬세요. 자, 이제 목표를 달성합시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이런 기분이었군요. 저기에요. 클리어. 아, 클리어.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방금 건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깃발 활성화.
아, 하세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아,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있었다니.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클리어.
적을 몰아내요.
적팀 깃발 원위치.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시죠? 클리어. 거점을 방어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해야만 하는. 클리어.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클리어.
깃발을 회수하십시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거점을 방어해요.
두 명 동시 처치.
의무관. 참, 그건 나지.
아군 깃발 원위치.
깃발을 기지로 돌려보냅니다.
승리.
나요. 영웅.
최고의 플레이. 두 명, 동, 세 명, 네 명 동시 처치.